아멘. 어, 렘넌트들은 반드시 알아야 될 것이 있어요. 어, 세상을 이길 수 있는 힘을 우리가 가져야 되는데 그 세상을 이길 수 있는 힘을 갖는다면 우리는 모든 곳에서 응답받고 누릴 수 있어요. 그럼 어떻게 이길 수 있냐 이거지요. 오늘 요셉은 어떻게 보면 가정에서 엄청난 상처를 안고 어, 살아갈 수 있는 인생이었어요. 어머니가 베냐민을 낳다가 죽었잖아요. 그치요? 그리고 어머니와 라, 레아 사이에 많은 갈등들이 있고 많은 문제가 있는 걸 봤어요. 그치요? 거기에서 어머니의 슬픔, 아픔 다 봤다니까. 그러니까 어머니가 그 레아와 서로 경쟁하면서요, 자식을 낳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걸 했어요. 또 그치요? 인본주의를 썼어요. 그러니까 그만큼 가정의 배경이 우리가 볼 때는 진짜 핑계댈 게 많아. 난 어쩔 수 없어. 우리 집이 이랬으니까. 우리 부모가 이랬으니까. 난 어쩔 수가 없어. 이럴 핑계댈 게 많았다니까. 근데 요셉이 그런 문제 속에서 드러난 문제가 하나가 있었는데 그게 뭐냐면 형들의 모든 잘못을 아버지한테 고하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본인이 살아남는 방법일 수도 있어요. 그치요? 근데 보세요. 요셉이 그런 삶을 계속 살았다면 세계복음을 못했을 거예요, 아마. 근데 이 요셉이요, 형들한, 형들의 말을 고자질하고 가정 문제 여러 가지 있었지만 이 요셉은요, 꿈을 꿀 정도로 아버지를 통해서 주신 그 약속을 마음에 탁 담았다는 거예요. 물론 드러나는 문제는 여러 가지가 있어서 그치요. 그러나 그 요셉 속에는 확실한 뭐가 있었다고요? 언약이 있었다는 거예요. 같이 살 때는 몰라, 같이 살 때는. 그러나 요셉에게는요, 확실한 언약과 답이 있으니까 아무 상관없이 세계복음할 수 있었던 거잖아요. 그치요? 그러니까 어려움이 어려움이 아닌 거예요. 우리 성도, 우리 렘넌트들과 우리 모든 성도는 내 현실과 삶을 핑계댈 게 없어요. 그렇잖아요? 빨리 거기서 빠져나와야 돼. 부모가 그렇다, 집안이 그렇다, 뭐가 그렇다, 뭐가 그렇다, 그런 문제 속에 빨리 빠져나와야 돼. 한마디로 말하면 우리가 늘 말하는 것처럼 사단이 만든 이 함정에서 빨리 빠져나와야 되는 거예요. 우리는 빨리 빠져나오시 바랍니다. 아, 나는 부모님이 어? 이래 이래서 난 너무 힘들어. 나는 우리 집안이 너무 이래서 힘들어. 여러분, 그 핑계예요. 빨리 사단이 만든 함정에 빠져나와야 돼. 핑계라기보다는 사단이 만든 함정에 빠져나와야 돼. 핑계될 수밖에 없는 내 영적 상태. 그렇잖아요. 빨리 빠져나와야 돼. 오늘 요셉은 이 함정에서 빠져나왔어요. 이 함정에 묶여있을 때는 너무 힘들었지요. 형들이 막 시기하고 질투하니까.
맞잖아, 그치요? 빨리 빠져나오시 바랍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빠져나오는 답과 힘을 가지고 있었잖아요. 이걸 가져야 돼. 또 이 사단이 만든 이 틀에서 빨리 벗어나야 돼. 사단이 만든 이 올매 묶여있는 인생의 운명에서 빨리 벗어나야 돼. 맞잖아요. 사단이 만든 함정에 빠져가지고 틀에 딱 갇히니까 올매 묶여가지고요. 인생은요, 운명 사주팔자처럼 이유 없는 문제에 계속 어려움 당하는 거예요. 우리 성도들과 우리 렘넌트들은 여기서 빨리 빠져나와야 돼. 이 요셉은 여기서 빠져나왔다니까. 맞잖아요. 어떤 문제, 갈등, 어려움이 와도 고난이 와도 상관없을 만큼 여기서 빠져나오는 답을 갖고 있었어요. 형들은 관심이 없었다니까. 근데 요셉은 아버지가 주신 그 약속을 분명히 갖고 있었죠. 그게 뭐냐? 창세기 삼십칠 장 십일 절에 보니까 어떻게 해요? 꿈을 꿀 만큼, 그치요? 이게 꿈을 꿀 만큼 복음과 세계 복음화가 요셉 속에 각인된 거예요. 사단이 만든 함정과 틀과 올무에 묶여있지 않고 답을 분명히 누린 거잖아요. 우리 렘넌트들은 이 축복을 누리고 승리하시 바랍니다. 그치요? 그러니까 보세요. 창세기 삼십구 장 일 절로 <clears throat> 육 절에 노예로 가서도 아무 상관이 없는 거예요. 여기는 뭐예요? 형들 통해서 많은 어려움을 당했잖아요. 그치요? 근데 그 어려움이 어려움이 되지 않을 만큼 꿈을 꿨다니까. 여기에 안 걸려든 거지요. 그치요? 여기 안 빠진 거야. 여기 안 갇힌 거야. 이게 안 걸려든 거야. 왜냐? 여러분, 함정과 틀과 올무에 안 걸려들려면 눈을 떠야 돼. 그치요? 이걸 볼 수 있어야지. 그러니까 이 눈이 어두워지면 여기에 걸려드는 거잖아. 그치요? 근데 이 내 눈이 열린 거예요. 이게 아, 이게 사단이 만든 함정이구나. 아, 형들이 그럴 수밖에 없구나. 아, 사단이 나를 여기에 이 틀에 갇히는 게 뭐예요? 형들의 관심, 의식주, 자리 싸움. 그게 틀이에요, 틀. 그렇잖아요. 완전 벗어났어요, 요셉은요. 그러니까 눈이 열린 거지.
한마디로 말하면 영적인 눈이 열린 거지요. 또 다른 말로 말하면 복음의 눈이 열린 거지요. 복음의 눈이 열리니까 형들이 그럴 수밖에 없고 왜 그런지를 알게 된 거예요. 여러분, 우리 렘넌트들 진짜 눈을 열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아무 핑계 댈 게 없는 거예요. 아, 그렇구나. 우리 형들이 그럴 수밖에 없구나. 아, 내 삶도 우리 부모가 그럴 수밖에 없었구나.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그 눈을 가지고 답을 내버린 거잖아요. 그 세계복음화가 일어난 거예요, 결국은요. 그러니까 보디발의 집에 끌려가서 노예로 가도 환경, 상황 탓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탓하지 않았다니까. 아, 나는 이런 노예로 끌려왔어. 내 인생이 너무 절망이야. 그런 탓하지 않았어요. 충분히 사단의 공격당해서 그럴만해요. 그리고 누가 얘기 들어줘도 아, 그래 너무 힘들었겠구나 이럴 수 있어요. 그렇죠? 야, 내가 네 얘기를 들어보니까 아유, 너무 힘들었겠다. 야, 진짜 내 어렵겠다. 너무 외롭고 힘들지. 누가 봐도 얘기하면 다 받아줄 수 있는 상황이에요. 그렇지요? 근데 요셉은요, 그 얘기를 한 적이 없어. 나는 이렇게 힘들어요. 난 상황이 이랬어요. 아무한테 얘기했다니까? 뭐 했어요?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러니까 요셉은 알았어요. 하나님이 나와 뭐 하는 거? 함께 하는 거, 이걸 아는 거예요. 우리 렘넌트는 분명히 알아야 돼. 내가 학교를 어디 가든 어느 현장이든 상관이 없어요. 그건 탓하면 안 돼요. 내 과거에 있었던 걸 바로 복음으로 all change 하지 않으면 여러분 과거의 그 운명과 이것들이 내 인생을 계속 묶어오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요셉은 집안에 있었던 그 상처를 계속 갖고 온 게 아니에요. 끊어버렸어. 그렇잖아요. 끊어버렸어. 오히려 그거를 복음의 능력으로 뒤바꿔버린 거예요. 우리 렘넌트는 뒤바꿔야 돼. 그 자리에 머물러 있어도 안 되고, 그치요? 거기에 만족해도 안 되고 그걸 뒤바꿔버려야 돼. 아이고, 난 여기에 어쩔 수가 없어. 안 돼. 뒤바꿔버려야 돼. 요셉은 인생을 완전 뒤바꿔버린 거예요. 아, 하나님이 나를 이곳에 보낸 거구나. 그럼 이곳에 와서 뭘 하는 거예요? 완전히 인생을 바꿔버려. 삼백 퍼센트 뒤바꿔버린 거예요. 그렇잖아요. 내가 이 형들, 부모와 형들과 같이 살았으면 내가 세계복음 못할 걸 아는 거예요. 완전히 와서 뒤바꿔버린 거예요. 난 노예지만 하나님 날 여기 보내신 거다. 삼백 퍼센트 뒤바꿔버려요. 우리 성도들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 마찬가지예요. 뒤바꿔버려야 돼.
이제 새 학기가 시작되고 새로운 친구 만나고 새로운 현장에 가고 모든 거 다 해요. 뒤바꿔 버려야 돼. 옛날 가지고 있는 그 생각 그대로 들고 가면, 그치요? 여러분은 저. 왠지 아세요? 이미 이 현장에 왔을 때는 나보다 더 뛰어난 사람들이 있다니까 여기. 그렇잖아요. 그들과 경쟁한다? 나는 져. 그들의 경, 그들에게 노예될 수밖에 없는 결국은요. 근데 요셉은 뒤바꿔 버렸어요. 뒤바꿔 버렸다니까. 하나님의 능력을 가지고 백 퍼센트의 믿음, 그치요? 백 퍼센트의 기도 능력, 백 퍼센트 하나님 준비하신 걸 완벽하게 붙잡은 거 아니에요. 놓치지 말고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어느 현장에 가든지 하나님 나를 이곳에 보내셨구나. 그럼 이곳에서 내가 해야 될 게 뭔가 찾고 질문해야 돼. 운명을 뒤바꿔라. 그 all change 해버린 거잖아요. 그치요? 어떻게 보면 이 애굽에 살았던 삶을 이 여기 와가지고 all change 해버린 거예요. 더 이상 나는 부모에 대한 상처 아웃. 난 더 이상 형들에 대한 그런 많은 시기 질투 아웃. 그치요? 난 더 이상 나의 외로움, 나의 그 슬픔 아웃. 내 인생에 하나님이 주인 되셔서 나와 함께 하니까. 그치요? 여러분, 이 요셉이요, 부모를 안 그리워한 게 아니에요. 형들을 봤을 때요, 막 가슴에 막 울음이 나왔다니까? 막 메어졌어요. 그치요? 그걸 참았어. 억제했다니까? 그 그리움과 상처가 없었던 게 아니라니까? 근데 거기에 머물러 있는 게 아니었다니까요. 넘어서 버려야 돼. 사단이 들어와 틈타는 가문의 문제와 흐름을 복음으로 뒤엎어버린 거야. 우리 엠씨 충분히 바랍니다. 그러니까 싸우지 않고 이기는 거지요. 그 우리, 우리 성도도 마찬가지예요. 어느 현장에 가든지 그 현장에서 원망하거나 불평하거나 그거는 내 과거의 상처에 계속 묶여버리는 거라. 거기서 뭐 하라고요? 삼백 퍼센트 뒤엎어버려야 돼. 이 승리가 있기 바랍니다. 그렇죠? 자, 보세요. 창세기 사십일 장 일 절로 삼십팔 절에 보니까 바로 왕 앞에 서서도 그래요. 우리 같으면 얼마나 교만하겠어요. 그렇잖아요. 바로 왕 앞에서 얼마나 두렵고 떨리겠어요. 근데요, 두렵고 떨림이 없었어요. 뭐라 그랬어요? 오히려 하나님께서 그랬어요. 하나님께서. 그러니까 그만큼 뭐가 있어요? 확신과 답이 있었던 거예요. 뭐에 대한 확신과 답이냐? 복음에 대한 확신과 답. 바로 왕이 왜 그럴 수밖에 없고, 그렇죠? 내가 여기 왜 왔는지를 정확히 아니까 바로가 날 죽여도 상관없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어떻게 돼요? 여기에 또 비유 맞추는 거야.
그게 얘 체질과 이 모든 것에 묶여있는 거 아닙니까? 열한 명의 형들 밑에서 내가 살, 열 명의 형들 밑에 살아야 돼. 그렇죠? 내가 살아남은 방법이 뭐예요? 눈치 보고 아버지에게 칭찬받으려면 형들의 잘못을 꼬치꼬치 해서 계속 갖다, 갖다 얘기해줘야 돼. 근데 아버지 날 이뻐해. 그 이뻐하는 걸 내가 계속 유지해야 돼. 그렇죠? 그럼 어떻게 돼요? 그렇잖아요. 형들 눈치 피하면서, 그러니까 많은 인본주의 많은 게 들어갔다니까. 근데 보세요. 바로왕 앞에 섰을 때는 그게 하나도 없었어요. 옳거니 내가 드디어 내 위치 자리가 왔구나. 보세요. 하나님을 총리가 돼서 보세요. 옛, 옛 자기를 어렵게 만든 보디발의 아내를 찾아가서 질책한 게 아니라니까. 지금 대통령들 보세요. 자기가 대통령이 되니까 자기 어려움 당하게 만들어진 사람 다 잡아다가 지금 뭐예요? 다 감옥 보내고 다 해요. 내가 상처받았다는 거죠. 옳거니 권력 붙잡고요. 권력 붙잡고요. 한 명도 다, 모든 대통령 다 그랬어. 한 명도 딱 진짜 그걸 알고요. 마음 열고 용서하고 그런 게 없어. 바로왕 앞에 서서 하나님을 찬양하더니 총리가 딱 됐는데 뭐 했어요? 요셉이 그릇이 넓었다 이게 아니에요. 그렇잖아요. 넓었다가 아니라니까. 우리 렘넌트뿐만 아니라 우리 렘넌트들은 이 답을 갖고 와야 돼. 바로왕 앞에 서서 총리가 돼서도 흔들리지 않고 갈 수 있었던 건 뭐냐? 다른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주신 확실한 답이 그에게 있기 때문에. 오늘 우리 모든 렘넌트들은 분명한 언약과 응답을 확인하고 누리시 바랍니다. 그렇죠? 그 축복을 가지고 누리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은 진짜 all change 해버려야 돼. 과거에 묶인 사람은 계속 어려움 당해요. 그치요? 빨리 이 과거에 묶여있는 걸 뭐라고요? All out change 해버려야 돼. 그치요? 체인지 해버려야 돼. 완전 체인지 해버려야 돼. 하나님의 능력과 언약이 우리 렘넌트에 있기 바랍니다. 그치요? 하나님이 주신 응답 보세요. 야곱의 삶, 그 부모의 삶을 요셉은 알았잖아, 그치요? 라헬의 그 한 맺힌 상처 알았어요. 시작부터 그랬다니까, 시작부터. 그렇잖아요. 야곱은 라헬을 사랑했어요. 근데 그 형, 그, 아, 그, 저기 뭐지, 라반 삼촌이 라헬을 먼저 준 게 누굴 먼저 줘요? 레아를 먼저 줘요. 그러면 그 라헬의 상처가 얼마나 커요. 그렇잖아요. 야곱의 상처가 커요. 또 레아는 얼마나 상처가 많아요. 그걸 지켜본 형들, 그렇잖아요. 엄마의 상처 형들. 그러니까 요셉을 미워할 수밖에 없어요. 그게 가족사야, 가족사. 아니, 이스라엘 집안인데 놓치면 안 돼요. 이걸 체인지해버린 거예요. 부모의 문제, 그치요? 그거에 묶인 게 아니에요. 확실한 답을 누리시 바랍니다. 그치요? 이 부모, 라헬, 여기에 문제에 묶인 게 아니에요. 이 가정 가문의 문제에 묶인 게 아니에요. All change 해버렸어요, 이거를요. All change 하시 바랍니다. 우리는 all change 하기 바라요. 그렇잖아요. 우리 성도 마찬가지예요. 그 렘넌트 때만 얘기한 게 아니라 이게 내 인생인 거예요. 이거 여러분 나이 많아도 이거 상처 있다니까. 그렇잖아요. 부모로부터 받고 우리 부, 그러니까 이 라헬은 야곱의 어머니 아닙니까? 아, <laughs> 야곱의 부인 아닙니까? 요셉의 엄마 아닙니까? 그렇잖아요. 이게 계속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른이 돼서도요, 안 바뀌어요, 이거는요. 그래서 여기에 빛을 비춰야 돼, all change. 이걸 어떻게 우리가 이길 수 있겠어요? 우리 복음 주신 거 아닙니까? 하나님의 능력을 누리고 승리하길 축원드립니다. 그치요? 완전 뒤바꿔 버려야지요. 꿈에 나올 만큼, 그치요? 모든 것을 수용하고 포용하고 초월할 만큼 힘을 갖고 있었어요. 힘을. 그치요? All change 해버린 거 아닙니까? 그 증거가 뭐예요? 창세기 삼십칠 장 일 절 십일 절 아니에요. 꿈을 꿀 만큼 오직 한 거예요. 그치요? 앞에서 얘기했지만 창세기 삼십구 장 일 절로 육 절에 하나님이 뭐 한다고요? 함께 하시는구나.
그러니까 완전 뒤바꿔 버리고 새로운 주신 하나님의 힘을 얻어버린 거예요. 우리 한테 이 답을 얻기 바랍니다. 이게 축복 아니에요. 이게, 이게 요셉의, 요셉의 여정인 거예요. 여정. 충분히 핑계대고 충분히 어려움 당할 수 있어요. 그러나 이거 아무 상관없어요. 체인지해버렸어. 다 복음으로. 체인지하시 바랍니다. 그러니까 어려운 가정에 있는 사람이 열심히 해서 성공한 게 아니에요. 이거는요. 요셉은. 그렇잖아요. 요셉은 이거를 뒤바꾸기 위해서 열심히 내가 성공했다 그랬으면 더 상처가 됐을 거야 아마. 요셉은 그렇지 않았어요. 그럴 수밖에 없는 이유와 답을 알고 어디에 더 올인해버렸어요? 복음에 올인해버린 거예요. 더. 그걸로 답을 내버린 거예요. 이 축복을 누리고 승리하시 바랍니다. 그렇잖아요. 내 인생에 아무리 고통을 당해도 창세기 사십오 장 일 절로 보니까 결국은 형들 앞에서도 괜찮은 거예요. 이 믿음의 증거를 계속 누리시기 바랍니다. 그렇잖아요. 이것이 요셉의 인생 속에 뭐가 됐어요? 지속된 거예요. 그렇죠? 이게 뭐가 된 거예요? Always, always. 그렇죠? With 시스템이 돼버린 거예요. 이게 항상 매일, 그치요? 이게 시스템이 돼버린 거야. 그러니까 다른 걸로 이긴 게 아니에요. 요셉은 기도의 망대가 딱 서 있었던 거예요. 또 다시 말하자면 뭐가 될 만큼? 꿈을 꿀 만큼 기도의 망대가 된 거예요. 하나님의 함께함 누릴 만큼 크게 망대가 된 거예요. 망대가. 이 상처의 망대를 바꿔버린 거 아닙니까? 그치요? 이게 무슨 망대예요? 사단이 이렇게 망대를 세우려고 공격했지만, 그치요? 이 망대를 뒤엎어버린 거예요. 어느 망대로요? 하나님의 망대로 완전히 뒤엎어버린 거예요. 이걸 매일 누린 거예요. 막 기도로. 우리 하면서 승리하시 바랍니다. 놓치면 안 돼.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기도로, 기도의 여정을 계속 걸어가는 거예요. 여정이지 않습니까? 노예로 간 거 여정, 감옥에 간 거 여정이잖아요. 그치요? 그걸 뭘로 이겼어요? 다 기도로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도에 뭘 남겼어요? 이정표를 남기잖아요. 그치요? 요셉이 걸어갔던 모든 여정은 이정표예요.
우리 렘넌트들은 절대 흔들리지 말고 언약 붙잡고 승리하시 바랍니다. 그치요? All change 해버려야 돼. 가정의 상처, 부모의 상처, 삶의 상처 다 뒤엎어버려야 돼. 오직으로. 그죠? 그거를 내 인생에 탁 시스템 만들어버려야 돼. 그럼 결론이 뭐예요, 그러면? 요셉이 열심히 살았다는 게 아니에요. 요셉의 삶에는 모든 것이 응답임을 확인하게 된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은 절대 속지 말고 기도. 기도가 여러분 속에 리듬으로 탁 누려져야 돼. 그래서 복음 고백, 복음적 이거 하라는 거 계속 기도 시스템 되도록. 그리고 뭐가 정리돼 있어야 돼? 하나님의 말씀, 메시지가 딱 정리돼 있어야 돼. 그래야 승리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은 하나님의 말씀이 뭐여야 돼요? 각인되고 뿌리내고 체질돼 버려야 돼. 왜요? 우리의 인생 여정은 세계복음화니까. 그치요? 세계복음화예요. 하나님이 주신 그 응답의 여정을 우리는 놓치지 말고 승리하시 바랍니다. 이게 렘넌트 요셉의 망대예요, 망대. 요셉은 성공하겠다가 아니라 이미 성공을 붙잡고 간 거예요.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보디발을 만나도, 아니, 보디발의 아내를 만나도 그 상처에 묶여서 안 묶였어요? 안 묶였어요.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렘넌트들이 이제는 걸어가는 걸음마다 이런 사람 저런 사람 만난다니까 그게 상처가 되면 안 돼. 그렇잖아요. 그걸 넘어설 만큼 시스템을 누리시고 승리하시 바랍니다. 이 응답을, 하나님이 주신 축복과 응답을 누리길 축원드립니다. 하나님, 정말 하나님이 주신 응답을 확인하고 누리는 증인되게 하여 주옵시고 참된 믿음의 여정 속에 허락하신 하나님의 그 응답을 모든 곳에서 누려가는 증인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